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소연악랑은 사랑을 나눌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주며
31기의 선생님 같은
감정이 풍부하고 때로는 진지한
모든 일에 정말 똑부러지는
가장 마음이 여리고 그리고 동시에 가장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했던
온앤오프가 확실한
다른 앙랑들의 마음을 항상 먼저 생각해주는
늘 꼼꼼하고 일을 미리미리 해서 제가 챙기지 못했던 것들도 잘 챙겼던 앙랑이었어요.
소연앙랑으로 인사드리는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는데 실감이 나지 않으면서도 양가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드디어 끝난다는 후련함과 이제 진짜 끝이네 하는 아쉬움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앙랑들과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면서 압축적인 한 해를 보냈다고 생각해요. 중앙사랑 임기를 시작했을 때의 저와 수료를 앞둔 저를 비교해보니까 정말 많이 단단해졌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광재, 정빈, 용우, 재훈, 지은, 채윤, 정호, 송아, 연주, 서현, 하영, 민지, 그리고 저 소현앙랑까지 모두 정말 수고 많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중앙대학교의 홍보대사로 활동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 소연앙랑이었습니다.
정민앙랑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모두를 놀라게 했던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센스가 넘치는
다른 앙랑들과 융화가 정말 잘된
31기의 개그 담당, 분위기 메이커,
말 한마디 한마디에 빵빵 터진 앙랑,
지칠 때마다 감초 같은
힘없는 친오빠 같았지만 가끔은 속 깊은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는
의리가 좋고 또 항상 먼저 다가가서 이렇게 챙겨줄 줄 아는 앙랑이었어요.
사실 제 이름 뒤에 앙랑이란 단어가 붙는 게 굉장히 어색했었는데 지금은 누가 뒤에서 앙랑이라고 부르면 제가 먼저 뒤돌아볼 정도로 자연스럽게 앙랑에 대해서 녹아들었던 것 같습니다. 홍보대사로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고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후회와 미련 없이 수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빈앙랑으로 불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연주앙랑은 카드뉴스, 본업 천재 같은
기막힌 아이디어로 센스 있는 기획력을 보여주었던
낙천적이고 이해가 빠른
함께 있는 시간들이 항상 재밌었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가진
텐션이 높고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감성이 깊은
원래도 친했지만 중앙사랑 활동하면서 더 가족보다 가까이 지냈던 말이 필요 없는 소울메이트 앙랑이었어요.
한 번뿐일 대학생활에 있어서 중앙사랑은 가장 찬란했던 페이지였습니다. 1년 동안 우리 중앙대학교를 대표하는 홍보대사로 활동할 수 있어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정하는 31기 앙랑들아, 내가 좋아하는 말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말이 우리 31기와 참 닮아있는 것 같아. 우리가 1년 동안 활동하면서 어려움이 결코 없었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우리가 늘 모든 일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해내왔던 것처럼 수료하고 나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게 씩씩하게 잘 지내길 바랄게. 1년 동안 나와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웠고 우리 수료하고 나서도 많이 보자. 안녕.
지은앙랑은 우리 SNS팀의 맏언니로 항상 지혜롭고 든든하고 의지할 수 있던 친언니 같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알게 모르게 많이 챙겨주는 친절한,
든든하고 고마운,
쉽게 흔들리지 않는 똑부러진,
배울 점 많고
언제나 어른스럽고 늘 든든한
같은 팀 팀장 언니로서 철부지 막내, 항상 예뻐해주고 챙겨주는 앙랑이었어요.
처음 31기로 합격하고 설렜던 때가 벌써 1년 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요. 때론 웃고 때론 울기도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중앙사랑이 아니었다면 할 수 없었던 새롭고 특별한 경험들도 많이 했고, 무엇보다 순탄하지만은 않은 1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달릴 수 있는 12명의 동료 앙랑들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영광이었습니다. 중앙사랑의 긴 역사 속에서 31기라는 한 페이지는 이제 막을 내리지만 언제나 마음속 깊이 함께하고 싶습니다.
용우앙랑은 중앙사랑 활동에 진심이었던 책임감 있는,
믿을 수 있는 든든한 친구 같은,
제가 본 사람 중에 가장 멋진,
우직하게 그 자리에서 할 일을 다 하고 야무진 엄마 같은,
듬직하고 늘 일을 잘 도와주었던,
우리들의 엄마처럼 항상 중앙사랑의 모든 일을 세심하게 챙겨줬던,
묵묵히 할 일을 다하는,
앙랑들을 위해 어떤 힘든 일이든 먼저 나서는 앙랑이었어요.
1년 동안 각양각색의 앙랑들과 함께하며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학교 홍보대사로서 대표성을 띠고 활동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습니다. 다른 일보다 중앙사랑이라 항상 우선적으로 생각해준 중앙사랑 31기 모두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부족한 팀장 믿고 따라온 영상팀 민지, 소연이 정말 고맙고 앞으로 또 각자의 길에서 빛날 너희들을 응원할게.
송아앙랑은 저와 같은 팀으로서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줄 수 있는 그런 공생관계 같은,
알고 보면 누구보다 강인한 멘탈을 가진,
웃음 포인트가 비슷해서 시시콜콜 이야기하면서 웃을 수 있는,
쿨한 것 같지만 사실 그 속은 누구보다 따스한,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엉뚱한 매력으로 사람들을 웃게 해주는,
언제 어디서나 늘 털털한
중앙사랑의 캠투 여신 앙랑이었어요.
대학교의 로망이었던 학교 홍보대사를 준비했던 게 벌써 엊그제 같은데 수료가 다가오니 기분이 매우 시원섭섭합니다. 총 12명의 앙랑들과 밤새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스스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 캠퍼스 투어팀으로서 학교에 더 애정을 가지고 예비 중앙인들과 그리고 중앙인들을 대상으로 행사를 기획하고 릴스도 제작해 보았는데 정말 잊지 못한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 이제 각자의 위치로 다시 돌아가야 될 시간이지만 우리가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을 기억하면서 모두 힘내봅시다. 안녕.
재훈 앙랑은 서로 매일 장난치고 투닥대기도 했지만 덕분에 1년 동안 우리 학생교류팀의 일을 잘 해낼 수 있었던 정말 고맙고 소중한
늘 일을 완벽하게 끝내려고 했고 생각이 정말 깊은
따뜻함으로 먼저 다가와주는
항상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는
배울 점이 많았던
묵묵하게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못하는 게 없는
열정과 책임감이 있는
따뜻한 로봇 앙랑이었습니다.
중앙대학교를 대표하는 자리에서 1년을 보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영광스럽고 또 새로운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1년을 보내준 앙랑들에게 정말 고맙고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대학생활의 한 페이지에 너네가 가득해서 정말 좋았다. 얘들아, 많이 보고 싶고 보고 싶을 거야.
민재앙랑은 누구보다 의젓한
섬세하고 다정한
K-팝에 대해 모르는 게 없는 트렌드세터
깊은 막내 앙랑이지만 가끔은 언니 같은 모습을 보여줘서 설레게 하는
과제와 일을 병행하느라 굉장히 바쁜 헤르미온느 같은
디자인만큼은 막내가 아닌 맏으로
부항이를 고급지게 활용하는
금빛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앙랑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살면서 가장 치열했던 1년이었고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점은 좋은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날 수 있었고 무엇보다 12명의 가족 같고 멋진 언니 오빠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세윤 앙랑은 가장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그래서 덕분에 1년을 잘 버틸 수 있게 큰 힘이 되어준
똑 부러지는 매력이 있는
못하는 게 없는 육각형
매사에 밝고 긍정적이어서 밝은 에너지가 가득한
힘든 내색을 잘하지 않는 씩씩한
같이 있으면 즐겁고 힘이 되는
미소가 정말 예쁜
제 일도 언니 일인 것처럼 항상 공감해주고 든든한 힘이 되어주는 앙랑이었어요.
정말 이렇게 치열하게 1년을 또 살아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치열하고 밀도 있게 1년이 후딱 지나간 것 같아요. 우리 가족보다 더 많이 보고 가까웠던 31기 앙랑들 함께해서 너무 고마웠어. 수료하고도 바쁘겠지만 그래도 가끔 소식 전하면서 종종 얼굴 보자. 지금까지 채윤앙랑으로 활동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우앙랑은 섬세하고 다정해서 의지할 수 있는
마음씨가 정말 따뜻한
저와 속 얘기를 가장 많이 나눈 친구 같은
성장은 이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진국이라는 한 단어로 바로 표현 가능한
정말 다정하고 강한
챙겨주고 싶은 동생 같은
선하고 마음이 깊은
말을 서글서글 잘하고 늘 다정했던
말하다 보면 생각이 정말 깊다고 느꼈던
마음씨가 착하고 단단한 앙랑이었어요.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뭉친 앙랑들과 학교의 발전을 위해 함께 동고동락하며 노력한 시간들을 절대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함께였기에 해낼 수 있었고 함께였기에 즐겁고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앙랑들아, 우리 앞으로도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나아가자. 너희들의 앞날에 행운과 사랑이 가득하길 바랄게. 앙랑해.
하영 앙랑은 힘들었던 순간들을 가장 많이 공유한 영혼의 듀오.
동생이지만 존경스럽고 배울 점 많은
책임감이 강했고 똑부러지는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주고 항상 세심하게 배려해줄 줄 아는
성숙하고 똑부러져서 가끔 나보다 언니 같다고 생각했던
겉바속촉 쿠키 같은
부회장으로서의 무게를 견뎌왔고 살인미소로 보는 사람을 항상 기쁘게 해주는 앙랑이었어요.
1년 동안 홍보대사 활동을 하면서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됐어요. 학생교류 행사부터 축제, 그리고 웹드라마, 앙랑 친구들이랑 함께 한 경험들이 지금 주마등처럼 지나가는데 같이 해준 우리 31기 앙랑 친구들한테 정말 고맙다는 이야기 꼭 하고 싶고요. 이 경험들이 제 삶에 있어서 정말 너무 값지게 남을 것 같아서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비록 수료는 했지만 이제 앞으로도 각자 응원하고 열심히 살면서 평생 보자. 앙랑이.
서연앙랑은 4차원의 매력적인 공대 여신.
동생이지만 누구보다 내면이 성숙한
마냥 재밌고 귀여워 보이지만 굉장히 책임감 있고 자신이 맡은 일을 열심히 해내는
앞에서는 철없는 척하지만 사실 속은 굉장히 성숙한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던 듬직한
다른 앙랑들의 얘기를 잘 들어주는
발랄하지만 성숙하고 막내 같지 않던 우리 팀의 분위기 메이커, 친동생 같은 앙랑이었어요.
앙랑으로 지낸 1년은 제 대학생활을 통틀어서 가장 열정적으로 지냈던 시간입니다. 저 스스로도 많은 성장을 했고, 그리고 너무나도 소중한 인연들을 만났고 잊지 못할 많은 추억들을 쌓았습니다. 기쁜 만큼 힘든 일도 많았지만 저에게는 그 모든 시간들이 정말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뭐지?
아니지, 이거. <laughs> 앙지앙랑은 회장으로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내색 없이 책임감 있는
중앙사랑밖에 모르는
동생들을 아우르는 든든한
책임감이 강했고 또 매사에 진심을 다할 줄 아는
누구보다 앙랑들을 아끼는
31기의 큰형님,
항상 너무 고마운 중앙사랑을 위해 헌신하는
무너지지 않는 기둥 같은
아빠 같은
31기의 든든한 기둥이자 뿌리 같은
든든한 맏형,
최고의 회장, 듬직한 앙랑이었어요.
바쁜 한 해가 어느덧 끝이 나고 있고 정말 치열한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던 순간들도 정말 많았지만 돌아보니 정말 아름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중앙사랑 업무가 없는 일상으로 돌아갈 텐데요. 많이 허전할 것 같습니다. 앙랑들과 함께 웃는 순간들도 있었고 또 가끔은 얼굴을 붉혀가는 순간들도 있었으니까요. 이제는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우리가 함께 했던 것처럼 빛나는 순간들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회장 말 듣느라 힘들었을 텐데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도 정말 여러분들의 일상을 더욱더 빛냈으면 좋겠습니다. 앙랑합니다.